본격적인 리뷰에 앞서 해당 영상에는 원작 속 내용들에 대한 설명이 포함되어 있으니 원작의 내용에 대해 알기 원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시청에 주의해 주시길 바라며, 그럼 다음 구 화부터 마지막 십 화까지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원작에서는 결말 전개로 이어지기 전 총잡이 괴물 마미난을 메인으로 한 정말 흥미로운 에피소드 하나가 이어지는데, 팔 화 마지막 피아놀 전개로 바로 뛰어넘는 걸 보니 길게 풀어낼 수밖에 없는 마미난의 에피소드는 각색으로 덜어낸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마미난과 마미난의 총 부분이 부각된 장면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덜어내기보다는 아주 짧은 각색을 통한 잠깐의 에피소드 정도로 연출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짧은 회차를 통해 결말까지를 뽑아내야 하니 마지막 피아놀과의 전개가 메인이 될 다음 구 화 그리고 십 화가 될 것 같은데요. 피아놀의 선도위 상황 때문에 과거 사망한 오정화 선생님과 같이 한경이 위험해질 거라 생각하는 아이들의 장면으로 구 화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해당 부분은 원작에서도 똑같이 등장하는 결말 전개로 피아놀에게서 선생님을 지켜내기 위해 결국 자신들이 먼저 피아놀을 제압해야겠다 판단하고 피아놀과 피아놀을 따르는 녀석들이 득실득실한 아지트를 기습하기 위한 여러가지 준비들을 하는데요. 이제는 본인도 힘으로 친구들을 돕고 싶은 세연이는 빨간머리 이준과 가민이의 엄마인 전미연에게 특훈을 받게 됩니다. 그 과정 중 자신이 엄청난 통뼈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번 가민이가 선보인 정권 찌르기 기술과 비슷한 기술을 익히게 되는데요. 추후 피아놀 패거리를 급습한 상황에서 강력한 녀석과 혼자 대결하게 되는 세연이의 상황이 이어지는데 아주 멋진 승리를 보여주며 공부도 잘하고 육체적으로도 더욱 강해진 세연의 모습이 연출됩니다. 하지만 원작에서는 과거 어린 시절부터 세연이를 시기 질투해 계속해서 괴롭히던 아이가 있었고 그 녀석과 대결하는 장면이었는데 드라마로 와서는 없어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싸움 기술을 익히는 세연이의 장면이 아예 빠져버릴 수도 있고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장면 자체가 등장하지 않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준 역시 굉장히 강해진 상태로 지금의 이준을 잊게 만들었던 너무나 좋아했지만 너무나 멀어져 버린 친구와 큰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제가 놓친 건지 등장하지 않은 건지 이준의 친구 전개도 등장하지 않았던 것 같기 때문에 해당 부분 역시 등장하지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피아놀과의 대결인 만큼 원작 속 인물들이 아니더라도 마미난이라든지 이번에 볼 수 있었던 변태 녀석이라든지 다른 인물들과의 대결을 통해 활약할 세연이와 이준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사실 인물이 바뀐다 해도 크게 달라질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원작에서는 세연이와 이준에게도 각각 흥미로운 갈등 서사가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전투를 통해 그 상황들을 다 마무리했다.
정도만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메인은 피아놀이겠죠. 드라마로 넘어오면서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전개들을 풀어내야 했기 때문에 마지막 전개에서도 피아놀과 본격적으로 붙게 되는 가민이의 장면들이 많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 원작에서도 그렇고 이전 칠 화를 통해서 볼 수 있었듯 가민이와 유일하게 제대로 붙을 수 있을 정도의 실력자인 피아놀이라 격하게 싸우는 두 아이의 장면이 꽤나 많이 등장하게 될 마지막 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아이의 싸움만큼이나 흥미로운 반전이 공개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살짝 다뤘었던 피아놀의 엘피판 그리고 박건엽과의 전개가 드디어 등장하게 됩니다. 피아놀이 엘피판을 사용해 음악을 듣는 장면을 굳이 연출했기 때문에 드라마 역시 원작과 똑같은 설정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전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듯 엘피판은 피아놀이 과거 오정화 선생님께 선물 받은 물건으로서 드디어 피아놀과 오정화 선생님 사이에 어떤 과거가 있었는지 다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반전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그 부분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회차들을 통해 알 수 있었듯 한경에게는 너무나 훌륭한 스승 박건엽의 어머니인 오정화 선생님이 계셨고, 그녀 역시 지금의 한경과 같이 만신창이가 된 학교를 정상으로 돌려내고 싶어 했는데요. 그 계획에 가장 필요한 피아놀의 교화를 위해 엄청나게 노력한 인물입니다. 처음에는 당연하듯이 오정화를 경계하며 그녀를 좋아하지 않았던 피아놀이었는데요. 그럼에도 자신을 다른 아이들과 같은 학생으로서 끝까지 믿어줬던 선생님이었고, 또 엄마와 같이 잘 챙겨주며 사랑해주는 모습에 점점 변화해가는 피아놀이 되어가죠. 엘피판 역시 그 과정 중 오정화 선생님에게 선물 받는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정화의 계획이 성공하는 건가 싶은 찰나 갑자기 오정화가 사라지더니 사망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고, 학교에는 피아놀을 귀찮게 만들던 오정화가 결국 피아놀의 계획으로 인해 사망했구나 하는 소문이 퍼지게 되죠. 여기서 반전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사실 오정화 선생님을 제거한 사람은 그녀를 귀찮아했던 피아놀이 아니라 피아놀에게 귀찮은 일이 생기면 안 되는 피아놀의 아버지였습니다. 연백파 조직의 대장으로 출발해 정계의 야망을 품고 있던 인물이라 아들로 인한 가십거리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인물, 바로 피연백이 이 모든 사건의 근원, 즉 이 세계관의 메인 빌런이었는데요. 오정화 선생님의 노력으로 많이 바뀐 이후의 피아놀이었기 때문에 오정화의 죽음을 통해 아버지에게 분노하고 그와 동시에 절대 아버지를 막을 수 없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죠. 때문에 학교에서의 만행들은 계속해서 이어져 왔고, 또다시 오정화 선생님과 같은 계획을 가진 한경의 등장에 비웃을 수밖에 없었던 피아놀이었는데요. 가민이가 등장하고 난 이후 점점 상황에 금이 가기 시작했고, 마지막 가민과의 대결 이후 나태만 형사의 활약으로 문제들까지 다 해결이 돼버리죠. 그렇게 윤가민과 이한경의 계획을 응원하는 뉘앙스의 대사와 함께 학교에서 퇴학당하는 피한울의 결말이 이어집니다. 때문에 다시 돌아와 결말을 앞둔 상황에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라면 가민이와의 전투도 있겠지만 오정화 선생님과 피한울의 과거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요. 드라마로 옮겨오는 과정에서 많은 부분들이 굉장히 짧은 분량으로 소화되었기 때문에 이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서사가 얼마만큼의 힘을 가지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흥미로운 장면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것 같은데요. 원작보다 더 작은 분량을 가졌지만 너무나 중요한 인물인 박건엽을 보여주는데도 힘이 돼줄 전개가 될 것 같고 주인공과 다름없는 피한울의 캐릭터도 잘 보여줄 수 있는 장면으로 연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라면 십 화가 아니라 십육 부작이었다면 각 캐릭터들의 서사를 더욱 집중적으로 다룰 수 있었고 때문에 선역이든 악역이든 더 매력적인 인물들로 그려지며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원작에서도 결말 다음 이어지는 이야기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애청자로서 그 내용들을 모두 담은, 그래서 아이들의 매력을 더욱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다음 시즌이 이어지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부분이라면 역시나 중요 인물인 그리고 너무나 흥미로운 에피소드를 가지고 있는 마미난의 전개가 따로 등장하지 않을 것 같은 부분인데요. 개인적으로 원작 내용 중 가장 재밌게 봤던 부분이라 외전으로라도 나오면 어떨까 싶을 정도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 해당 에피소드를 연출하려면 굉장히 긴 이야기를 꾸며내야 하기 때문에 마미난의 전개를 위해서라도 꼭 다음 시즌이 이어졌으면 좋겠다 싶은데요. 사실 해당 부분 말고도 굉장히 흥미로운 에피소드들이 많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결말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원작도 한번 찾아보시면 더욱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스터디그룹 웹툰은 네이버 웹툰을 통해 보실 수 있고 아직 계속해서 다음 이야기들이 연재 중이기 때문에 무료로 보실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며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